요즘 갈수록 그 국가의 정체성이 무너지고 있는 이때 이제 6.25 62년 이제 참전 유공자들이 80대가 다 넘어서 소외되고 그리고 그들의 공을 모르고 있습니다. 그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에 있는데 그분들을 모시고 또 자라나는 청소년들에게는 7월 9일 친구의 날은 기부하는 날이다. 그래서 기부데이, 그 기부한 돈으로 우리 소외된 이웃을 하는 하나의 국민적 운동으로 전개하겠다는 청소년들의 79 친구의 날을 한 것을 기부데이로 연결시켜서 그 기부데이가 첫 스타트로 참전 유공자 그 어른들을 돕는다는 취지에서 그리고 그분들을 통해서 국가관과 민족관, 역사관을 잊혀지기 전에 바로잡겠다는 것이 오늘의 취지이면서 특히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대학생 모두 참여했습니다.
처음에는 수당을 잡아주시고
6.25 전쟁 참전하셨던 유공자분들을 위한 봉사활동을 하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의미 있는 봉사활동을 하게 된 게 되게 뜻깊을 것 같아요. 어르신분들이 되게 전쟁에 참여를 하셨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자신들의 얘기를 좀 들려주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세대를 겪지는 못했지만 이렇게 얘기도 듣고 하니까 되게 의미 있는 자리인 것 같습니다.
여기는 왜 뭐가 이렇게 부족해?
경제 성장을 할 수 있었던 것 아닌가 봅니다. 행사 79데이 기부데이 행사 잠시 뜨거운 박수로서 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2의 세대 공감을 위한 79데이 기부데이 개막을 선언합니다.
이제 이 테이블 벌려 저에다 지금 뭐든지 쓰셔야 됩니다. 지금 쓰는 시간에 고맙다. 이 종류의 좀 타주 안 받은 사람도 여기 공짜가 아니다. 절대 공짜가 아니다. 에서는 이거 썼습니다. 6.25 참전 유공자 어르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 스크린들을 다 푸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세 가지를 가지고 인터넷에다가 여기 보시면 인간성
앞으로는 이 행사가 전국적으로 시도별로 이제 18만 명 어르신들이 돌아가시려면 5년이면 다 돌아가실 것 같습니다. 그 안에 청소년, 학생, 대학생, 지역 인사들이 오늘의 그 날을 기억하는 전국적 또 해외, 그래서 원조받던 나라가, 비참했던 원조받던 나라가 이제 실질적인 빈곤층 그리고 함께 소통하는 그들이 있기에 오늘이 있었다라는 것을 명확하게 하는 운동으로, 범국민운동으로 승화시킬 것입니다.